네, 안녕하십니까. 늦은 시간까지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부의 중앙아 순방 첫 방문국인 투르크메니스탄에서의 첫날 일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투르크메니스탄 국빈 방문 일정과 주요 성과에 대한 브리핑입니다. 오늘 오후 투르크메니스탄 도착 후 첫 일정으로 윤 대통령은 대통령궁에서 열린 공식 환영식에 막바로 참석하였습니다. 베르디무하메도프 대통령은 국빈에 걸맞은 최고의 예우로 윤 대통령을 맞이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탑승한 차량은 기마대 호위를 받으며 대통령궁에 입장했고 양 정상이 참석한 가운데 의장대 사열이 진행됐습니다. 공식 환영식에 이어 윤 대통령은 곧바로 이번 국빈 방문의 핵심 일정인 한 투르크메니스탄 정상회담에 들어갔습니다. 단독 확대 회담을 통틀어 1시간 40분을 넘겨 진행된 이번 정상회담을 통해 양 정상은 양국 간 호혜적 동반자 관계를 한 차원 더 심화 발전시키는 방안에 대해 깊이 논의했습니다. 회담에서 윤 대통령은 베르디무하메도프 대통령에게 국빈 초청과 따뜻한 환대에 대해 감사 인사를 전했고, 한국은 중앙아 내 핵심 협력국인 투르크메니스탄과의 관계를 각별하게 생각한다고 하면서 최근 양국 간 활발해지고 있는 고위급 교류와 함께 양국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고 있다고 평가하였습니다. 베르디무하메도프 대통령은 오랜 친구인 한국과의 만남은 늘 반갑고 기대된다고 하면서 이번 방문이 양국 협력의 역사에 중요한 이정표가 되길 바란다고 하였습니다. 특히 베르디무하메도프 대통령은 윤 대통령이 설명한 한중앙아시아 K-실크로드 협력 구상과 내년 최초의 한중앙아시아 정상회의 개최 계획에 대해 확고한 지지 입장을 밝혀주었습니다. 양 정상은 이번에 체결된 무역 투자 촉진 프레임워크를 기반으로 양국 간 교역과 투자가 확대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하고, 앞으로 양국 간 에너지, 산업, 무역 경제, 녹색 디지털 경제 분야의 협력을 강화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특히 양 정상은 양국 협력의 중심축인 에너지, 플랜트 분야의 성공적인 협력 사례가 계속 이어지고 더욱 확대돼야 한다는 데 공감대를 이루었습니다. 그간 투르크메니스탄에서 우리 기업이 에너지와 플랜트 분야에서 수주한 금액은 투르크메니스탄 최초의 가스화학단지인 키안리 폴리머 플랜트와 갈키니시 가스전 1차 탈황 설비 이런 것과 같은 대규모 프로젝트를 포함해서 이제까지 약 100억 달러 규모의 플랜트를 수출한 바 있습니다. 이번 투르크메니스탄 방문 중에 기대되는 추가적인 계약 액수도 상당할 것으로 추측이 되는데요. 조금 이따가 경제수석님께서 분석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회담 계기에 갈키니시 가스전 4차 탈황 설비 기본 합의서와 키안리 폴리머 플랜트 정상화 2단계 협력 합의서가 체결되었습니다. 이는 우리 기업의 또 다른 대형 수주에 대한 기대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우리 기업이 수주를 희망하는 요소, 암모니아 비료 플랜트 사업과 노후 환경 미화 차량 교체 사업에 대해서도 베르디무하메도프 대통령의 각별한 관심을 요청하였습니다. 아울러 양 정상은 이번에 체결된 금융기관 간 협력 MOU를 계기로 투르크메니스탄 정부가 발주하는 건설, 플랜트 프로젝트에 대한 우리 기업의 참여를 촉진하는 금융협력 토대를 구축하였다고 평가하였습니다. 한편 양 정상은 이번에 체결된 인프라 및 신도시 협력 MOU가 앞으로 미래형 신도시 건설 그리고 그 과정에 전문가 교류 협력을 더욱 촉진시켜 나갈 것이라는 데 의견을 같이 하였습니다. 윤 대통령은 우리 기업이 지난 15년간 투르크메니스탄에 버스와 택시를 다량 수출하면서 교류를 이어왔음을 상기하면서 앞으로 투르크메니스탄의 교통, 인프라 발전에 우리 기업이 계속해서 기여해 나가길 바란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양 정상은 정보통신, 조선, 개발협력, 기후변화 대응, 인적 교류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이 확대되고 왔음을 평가하고 앞으로 양국 간 협력을 더욱 포괄적이고 미래지향적으로 발전시켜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작년에 우리 기업이 최초로 투르크메니스탄에서 화물선 두 척을 수주하여 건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투르크메니스탄은 천연가스를 수송할 대규모 화물선을 필요로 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이 분야 협력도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국빈 방문 직전 이루어진 항공회담에서 양국은 항공운수권을 주 2회에서 5회로 늘리는 데 합의하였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국토부 장관님께서 설명을 해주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MOU 서명식에서 양국 정상이 직접 서명한 공동성명을 포함해서 9건의 문서가 체결되었는데요. 이 문서들은 양국 협력 관계를 포괄적으로 격상시키고 양국 협력의 지평을 새로운 분야로 확대하는 기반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정상의 핵심 내용이 두루 담긴 오늘 공동 언론 발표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안보 현안에 대해서는 공동선언에 공동성명에 이렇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가 세계 평화 그리고 번영에 기여할 것이라는 점에 대해서 양국의 의견이 일치했다는 점, 그리고 유엔 안보리 결의에 따른 국제적 의무를 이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에 대해서도 투르크메니스탄이 한국의 입장과 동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국이 추구하고 있는 비핵, 평화, 번영의 한반도, 그리고 그러한 취지를 담은 담대한 구상에 대해서도 지지 의사를 밝혀왔습니다. 구소련 연방에 속했던 투르크메니스탄이 독립한 이후 1995년부터 유엔으로부터 영세 중립국 지지를 획득해서 영구적인 국제정치에 있어서의 중립을 표방해오고 있는 투르크메니스탄이 러시아와 북한의 군사 거래 협력이 적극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와중에 북한의 비핵화를 강조하고 유엔 결의를 준수했다는 점에서 한국의 안보 입장에 대해서 강력한 지지를 보내왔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상회담을 마치고 윤 대통령 부부는 투르크메니스탄 독립기념관을 기념탑을 방문했습니다. 독립기념탑은 투르크메니스탄 독립 10주년을 기념해서 2001년 세워졌는데요. 외국 정상이 투르크메니스탄에 오게 되면 이 기념탑을 찾는 것이 관례입니다. 윤 대통령 부부도 독립기념탑을 찾아 헌화하고 식수 행사를 가졌습니다. 오늘 마지막 일정으로 윤 대통령 부부는 투르크메니스탄 대통령 내외 주최 국빈 만찬에 참석해서 조금 전까지 친분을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국빈 만찬에는 매우 이례적으로 베르디 무하메도프 대통령의 배우자인 베르디 무하메도바 여사가 참석하였습니다. 베르디 무하메도바 여사는 지난해 말 송년 가족 모임 행사에서 잠시 TV에 모습을 드러낸 것이 큰 화제거리가 될 정도로 여간해서는 공식적인 행사에 참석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국빈 만찬에 투르크메니스탄 대통령 부부가 함께 참석한 것은 그만큼 이번 방문에 매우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내일 주요 일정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 오전 첫 일정으로 윤 대통령은 한 투르크메니스탄 비즈니스 포럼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이 포럼에서 윤 대통령은 세계적인 천연가스 보유국인 투르크메니스탄과 첨단 기술을 보유한 한국 간의 경제협력 확대를 위한 비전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비즈니스 포럼을 마치고 윤 대통령은 베르디 무하메도프 최고 지도자와 면담을 가질 예정입니다. 베르디 무하메도프 최고 지도자는 그간 세 차례 방한하면서 대통령 재임 시절인 2008년 호혜적 동반자 관계를 수립하는 등 양국 관계 발전에 큰 발자취를 남긴 중요한 인물입니다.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베르디 무하메도프 최고 지도자가 가장 최근 2022년 11월에 방한했을 때 상원의장 자격으로 윤 대통령을 예방한 인연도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오늘 정상회담에 이어 내일 최고 지도자와의 만남에서도 에너지 분야를 중심으로 우리 기업의 수주활동 지원을 비롯해 양국 협력 관계 강화를 위한 긴밀한 대화를 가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윤 대통령 부부는 최고 지도자 내외와의 친교 오찬을 마지막으로 내일 오후 카자흐스탄으로 이동합니다. 앞으로의 일정의 주요 결과에 대해서도 보도자료와 브리핑을 통해서 계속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